유대인들은 아기를 낳을 때 어머니가 아기를 낳았다라고 하지 않고 아버지가 아들을 낳았다라고 기록을 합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1장 2절 이 족보를 보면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고 이삭은 야곱을 낳고 야곱은 유다와 그의 형제들을 낳고, 즉 아버지가 아들을 낳았다라고 기록을 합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은 가족을 소개할 때 대부분 아버지만 소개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특별하게 어머니를 소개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럴 때는 어머니의 믿음이 뛰어날 때 어머니도 소개를 합니다. 대표적인 사람이 모세의 엄마인 요게벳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요게벳이 어떤 사람인지, 그리고 요게벳이 어떤 믿음을 가지고 있었는가 우리 함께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 요게벳은 믿음으로 모세를 숨겼습니다. 이것을 숨기는 믿음, 즉 살리는 믿음이다라고 이렇게 말을 합니다. 출애굽기 2장 1절 2절 말씀입니다. 레위 가족 중 한 사람이 가서 레위 여자에게 장가들어 그 여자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니 그가 잘생긴 것을 보고 석 달 동안 그를 숨겼으나. 모세의 부모가 누굴까요? 엄마는 말했으니까 엄마는 요게벳이겠죠. 모세의 아빠가 누굴까요? 아브람이라고 하면 안 됩니다. 아므람. 모세의 아빠는 아므람입니다. 그리고 엄마는 요게벳이죠. 그리고 모세가 태어날 그 당시에는 애굽 왕이 히브리 남자아이가 태어나면 무조건 다 죽이는 그런 명령을 했던 시대입니다. 그러나 모세의 어머니 요게벳은 모세를 죽이지 않았죠. 그리고 3개월 동안 숨겨서 키웁니다. 이 이야기는 만들어낸 이야기가 아닙니다. 애굽의 역사에 아주 자세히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애굽의 역사를 보면 모세는 BC 1526년에 태어났고 히브리 남자아이가 태어나면 모두 죽이라고 명령했던 애굽 왕은 투트모세 1세입니다. 그런데 모세의 부모는 모세를 죽이지 않고 석 달 동안 숨겨서 키웁니다. 그럼 왜 애굽 왕의 명령을 어기고 모세의 부모는 모세를 숨겨서 키웠을까요? 출애굽기 2장 2절에 이유가 나옵니다. 그 여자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니 그가 잘생긴 것을 보고 석 달 동안 그를 숨겼으나, 아이를 낳고 보니까 이 아이가 너무나도 잘생겼다는 것이죠. 그래서 차마 아이를 죽일 수 없어서 석 달 동안 숨겼다는 것이죠. 말이 좀 이상합니다. 여러분, 부모의 눈에 잘생기지 않은 자녀가 있을까요? 아무리 못생겼다고 해도 자기 아이는 다 잘생겨 보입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잘생겼다라는 이 단어는 히브리어로 토브라는 단어입니다. 한번 따라해 볼까요? 토브.
토브, 잘생겼다. 토브라는 단어입니다. 이 토브라는 단어가 어디에 쓰였을까요? 이 토브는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고 사람을 만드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사람을 만드시고 보시기에 참 좋았더라라고 했는데 이때 보시기에 좋은 것이 바로 토브라는 단어입니다. 즉 잘생겼다라는 말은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아이였다라는 것이죠. 모세의 부모가 모세를 보니까 참 잘생겼다. 그런데 이거는 모세의 부모가 봤을 때 예쁘게 생겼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봤을 때 이 아이는 참 좋은 아이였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의 사랑하는 자녀들은 태어나는 순간 하나님이 보시기에 참 좋았다라고 말씀하시는 자녀들입니다. 다시 말해 사람의 태어남은 아무도 우연이나 또 부모의 실수로 태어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 속에서 하나님의 뜻이 있어서 태어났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부모는 모든 자녀를 존귀하게 여기고 하나님의 보시기에 좋은 자로 여기고 자녀들을 키워야 합니다. 우리 옆에 있는 자녀들을 한번 봐보세요. 우리 자녀들. 이런 말썽꾸러기, 뭐 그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여러분 절대로 아닙니다. 절대로 아닙니다. 우리의 자녀는 그 누구도 골칫덩이로 이 세상에 태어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명을 이룰 자로 바로 이 땅에 태어난 것입니다. 아마 나중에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이 훌륭한 인물들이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모세의 부모가 왕의 명령을 무서워하지 않았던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습니다. 즉 하나님 보시기에 참 좋은 아이였고 이 아이가 나중에 자라서 하나님의 큰 일을 할 텐데 아직은 잘 모르겠지만 이제 나중에 모세가 얼마나 위대한 인물이 됩니까? 이 사람을 어떻게 죽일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모세의 부모는 바로 왕의 명령을 두려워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이것은 모세의 부모가 바로 왕의 눈치를 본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을 바라보았기 때문입니다. 모세의 부모는 비록 노예로 살아도 믿음으로 하나님께서 그들과 함께 하심을 그들은 믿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눈을 들어서 어려운 상황들을 보지 말고 우리가 언제나 하나님께 우리의 눈을 둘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이게 믿음입니다. 여러분, 다른 게 믿음이 아닙니다. 어려운 상황 속에서 그 상황만을 바라보는 것은 여러분 믿음이 아닙니다. 내가 믿음이 많다, 믿음이 좋다라고 하지만 상황이 어려울 때 그 상황에 몰두해 있어서 그 상황을 어떻게 할까? 야, 어떻게 하면 이걸 해결할 수 있을까? 거기에 몰두해 있는 건 믿음이 아닙니다. 그 상황 속에서 눈을 들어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 이게 바로 여러분 믿음입니다. 하나님을 바라보는 믿음을 가진 자는 여러분 세상의 눈이 절대로 두렵지 않습니다. 그럼 요게벳은 언제 이런 믿음을 가졌을까요?
요게벳이 어떤 믿음이 있었기에 그 상황에서 왕의 명령을 어기고, 노예이지 않습니까? 왕의 명령을 어기고 들키면은 가족 모두가 죽는 겁니다. 근데 그런 상황 속에서도 요게벳이 어떻게 해서 믿음을 가지고 그 일을 했느냐라는 것이죠. 요게벳의 이름의 뜻이 있습니다. 요게벳의 이름의 뜻은 여호와는 영광이시다라는 뜻입니다. 모세 이전에는 사람의 이름에 여호와라는 말을 합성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요게벳의 이름에 여호와라는 이름이 있죠. 그래서 요게벳의 이름에 여호와가 합성된 유일한 인물이 바로 요게벳이다라는 것이죠. 그만큼 요게벳의 부모의 믿음이 좋았다는 이야기입니다. 부모의 믿음이 좋지 않으면 그 어느 누구도 여호와라는 그 이름을 자녀에게 쓰지 않았는데 요게벳의 엄마는, 부모는 여호와라는 이름을 그의 자녀에게 물려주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믿음의 부모에게서 믿음의 자녀가 생기는 것은 여러분 이거는 극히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부모의 믿음은 여러분 자녀에게 전달됩니다. 요게벳이 모세를 숨기는 믿음을 가진 것은 결국 요게벳의 부모의 믿음이 그녀에게 전수된 것입니다. 이 사도 바울에게는 믿음으로 낳은 아들이 있습니다. 누굴까요? D로 시작하는데 디모데입니다. 사도 바울이 디모데는 믿음으로 낳은 아들이다. 그만큼 디모데의 믿음이 대단하다는 뜻이죠. 그럼 디모데의 믿음은 어디에서 왔을까요? 디모데후서 1장 5절입니다. 우리 함께 봅니다. 이는 네 속에 거짓이 없는 믿음이 있음을 생각함이라. 이 믿음은 먼저 네 외조모 로이스와 네 어머니 유니게 속에 있더니 네 속에도 있는 줄을 확신하노라. 아멘. 외할머니와 어머니로부터 왔다는 것입니다. 어느 날 갑자기 디모데가 믿음이 갑자기 좋은 게 아니라 그 믿음은 외할머니의 믿음, 어머니의 믿음이 디모데에게 전수됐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그만큼 지금 우리의 믿음이 중요합니다. 그 믿음이 자녀에게 그대로 전달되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믿음으로 여러분 잘 살아야 합니다. 내가 믿음으로 잘 살아서 이 믿음의 유산을 우리 자녀에게 꼭 물려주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그 믿음이 우리의 자녀들을 반드시 살게 할 줄 믿습니다. 두 번째로 요게벳은 모세를 하나님께 맡겼습니다. 이것은 맡기는 믿음이죠. 요게벳은 어린 모세를 갈대 상자에 담아 나일강가에 있는 갈대가 많은 곳으로 밀어넣습니다. 나일강에는 악어, 하마, 뱀 등 정말 무서운 짐승들이 엄청 많습니다. 여러분, 그곳으로 떠나보내는 요게벳의 심정이 어떠했을까요?
제가 올려드린 찬양 한 번씩 들어보셨죠? 이 찬양 가사를 보면 어떤 마음이었을까? 그녀의 두 눈엔 눈물이 흐르고 흘러. 아마 갈대 상자에 담아 나일강에 떠내보내는 그 요게벳의 눈에는 눈물이 멈추지 않았을 겁니다. 계속해서 눈물을 흘렸을 것이죠. 요게벳이 모세를 위해 해줄 수 있는 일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이제는 모세를 눈물로 기도하며 하나님의 손에 맡겼습니다. 여러분, 이게 바로 맡기는 믿음입니다. 찬양 가사를 보면 너의 삶의 참주인, 너의 참 부모이신 하나님 그 손에 너의 삶을 맡긴다. 모세가 들어있는 갈대 상자를 히브리어로 한번 따라해 볼까요? 테바, 테바. 앞에는 뭐라 그랬죠 제가? 토부. 여기는 테바입니다. 갈대 상자를 테바라고 하는데 성경은 테바가 두 번 쓰입니다. 하나는 노아의 방주와 갈대 상자, 이 두 곳에 쓰이죠. 이 테바는 움직이는 동력이 없습니다. 노나 키가 없습니다. 그냥 물결 치는 대로 그냥 알아서 가는 게 이 테바라는 것이죠. 노아의 방주도 이 키가 없습니다. 내가 가고 싶은 곳으로 가는 곳이 아니죠. 그냥 하나님이 끌고 가십니다. 하나님이 끌고 가는 곳으로 가는 것이죠. 마찬가지로 모세를 실은 갈대 상자도 하나님께서 끌고 가도록 여러분 맡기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도 내가 끌고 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끌고 가시도록 여러분 맡길 수 있기를 바랍니다. 모든 일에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께서 최고의 길로 인도하실 것을 믿고 우리는 맡겨야 합니다. 이 잠언 3장 5, 6절입니다. 우리 한음성으로 함께 봅니다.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아멘. 여러분, 우리 부모들은 부모의 무능함을 인정해야 합니다. 물론 우리가 자녀들을 위해서 여러분 물론 최선을 다해서 노력해야 합니다. 하지만 최선을 다한 후에는 믿음으로 하나님께 여러분 맡겨야 합니다. 요게벳도 최선을 다했습니다. 갈대상자에 역청도 바르고 물이 새지 않도록 요게벳이 할 수 있는 최선의 것이죠. 더 이상 해줄 게 없습니다. 최선의 것을 하고 나일강에 띄운 겁니다. 그리고 이제 하나님께 모든 걸 맡겼다라는 것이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모든 걸 하나님께 맡겨야 합니다. 믿음으로 여러분 최악을 생각하지 말고 믿음으로 최고를 기대하십시오. 모든 부모는 자녀를 떠나보내야 하는 시간이 옵니다. 이거는 요게벳뿐만 아니죠. 우리 부모된 우리 모두는 우리의 자녀를 세상으로 보내야 하는 그 시기가 옵니다. 요게벳이 모세를 나일강으로 떠나보냈듯이 우리도 우리 자녀를 험난한 세상의 강으로 떠나보내야 합니다. 떠나가는 자녀를 위해 우리가 해줄 수 있는 최고의 일이란 믿음으로 기도해 주는 것밖에 없습니다. 떠나는 자녀를 향해 여러분 불안해하지 말고 믿음의 기도로 하나님께 맡기십시오. 그러면 하나님이 반드시 책임져 주십니다. 베드로전서 5장 7절입니다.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여러분, 맡겨야 합니다. 맡기면 주님이 돌보시는 것이죠. 자녀뿐만이 아닙니다. 우리의 모든 것을 주께 맡겨야 합니다. 여러분, 내가 붙잡고 있으면 힘이 듭니다. 내가 해결하려고 하면 얼마나 힘이 듭니까? 내가 하고 싶어도 할 수 없는 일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러니 이게 힘이 얼마나 듭니까? 그런데 주님께 맡기면 힘이 들지 않습니다. 맡기면 주님이 책임져 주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자녀를 위해 믿음의 기도를 여러분 쌓으십시오. 자녀에게 물질을 물려주려고 하지 말고 여러분 기도를 쌓아주십시오. 기도는 여러분 반드시 반드시 응답됩니다. 한 사람을 소개합니다. 이 수산나라는 여사는 목사의 딸로 자라 사무엘 웨슬레라는 목회자와 결혼을 합니다. 그녀의 남편은 탄광촌을 다니며 복음을 전하는 순회 전도자였습니다. 그러니 집에도 자주 들어오지도 않고 돈도 주지 않고 집을 비우는 일들이 너무나도 많았습니다. 그래서 그녀는 극심한 가난에 살게 되죠. 그녀는 19명의 자녀를 낳았는데 그중 10명의 자녀가 죽고 9명의 자녀를 키웠는데 조금도 믿음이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눈코 뜰 새 없이 바쁜 날들을 보냈지만 부엌에서 밥을 하다가 잠깐 시간이 나면 앞치마로 얼굴을 가리고 기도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래서 그의 자녀들은 부엌에서 엄마가 치마볼을 뒤집어 쓰고 있으면 아, 우리 엄마는 지금 기도하고 있구나라는 것을 알았다고 합니다. 그녀의 9명의 아들들을 모두 다 홈스쿨로 키웠습니다. 그녀는 매 순간 기도를 하늘에 쌓았습니다. 결국 그녀의 자녀들은 그 시대를 이끄는 위대한 인물들이 됩니다. 요한 웨슬레, 우리가 잘 아는 사람이죠. 감리교를 창시한 위대한 목회자가 되었고, 찰스 웨슬레도 유명한 목회자로 찬송가 8,000곡을 지었습니다. 우리가 부르는 찬송가에도 13곡이 있습니다. 여러분, 절대로 상황에 흔들리지 말고 끝까지 여러분 믿음으로 사십시오. 우리의 믿음으로 사는 그 모습에 우리 하나님은 반드시 응답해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는 요게벳의 믿음을 보았습니다. 그녀는 노예로 살았고 태어난 자녀를 죽여야 하는 정말 비참한 시대에 살았습니다. 그러나 절망하지 않고 믿음으로 아기를 3개월 동안 숨겨 키웠고 믿음으로 하나님께 맡기고 갈대상자를 강으로 떠나보냅니다. 하나님께서 요게벳에게 내가 너에게 아들을 줄 테니까 3개월 동안 잘 숨겨 키우라 말씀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 모세를 갈대상자에 놓고 나일강에 띄워서 공주가 있는 곳으로 보내라 하나님 말씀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이 모든 것은 요게벳의 믿음입니다. 하나님이 하라고 해서 한 게 아니죠. 만약에 하나님이 하라고 했으면 했겠죠. 하나님이 숨겨서 키워라, 숨겨서 키웠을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아무런 말도 없습니다. 살려라, 그런 말도 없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것은 요게벳의 믿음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요게벳의 믿음에 반응하여서 모세를 살리고 민족을 이끄는 사람으로 하나님이 그를 사용하신 겁니다. 모세가 민족을 살리는 위대한 인물이 된 그 시작은 바로 어머니 요게벳의 믿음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의 믿음에 반응하시는 분입니다. 여러분의 자녀도 여러분 모세가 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의 자녀도 민족을 살리는 여러분 지도자가 여러분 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낙심된 일들이 있습니까? 아니면 또 절망할 수밖에 없는 상황들이 있습니까? 이 자녀들이 말을 잘 듣지 않습니까? 죽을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까? 여러분, 죽는 생각하지 마시고 믿음으로 사는 생각을 하십시오. 여러분, 사탄은 우리에게 절망하라고 말합니다. 너희 가정은 끝이야. 이제는 방법이 없어. 맞는 말이죠. 우리에게는 방법이 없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에게는 정말 수없는 방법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끝까지 믿음을 갖는 겁니다. 여러분, 다 죽는다고 해도 겁내지 마시고 여러분 믿음으로 살 생각들을 하십시오. 여러분 믿음의 행동을 하십시오. 결국 이 믿음이 우리가 세상을 이기게 합니다. 여러분, 믿음이 있는 곳에는 꼬리에 꼬리를 물고 여러분 기적이 일어납니다. 할렐루야. 믿음을 가진 자에게 기회는 매 순간순간 나타납니다. 믿음을 가진 자는 버림받지 않습니다. 믿음을 가진 자는 절대로 여러분 망하지 않습니다. 시편을 보십시오. 내가 어려서부터 늙기까지 의인이 버림을 당하거나 그의 자손이 걸식감을 보지 못하였도다. 여러분, 인생이 아무리 어려워도 미리 낙심하거나 여러분 절망하지 마십시오. 우리는 우연히 태어난 존재가 아닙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정말 좋은 자로 태어난 소중한 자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정말 선하고 정말 좋으신 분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절대로 실수를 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에게는 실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땅에 태어난 것은 실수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계획하에 하나님의 뜻이 있어서 우리가 이 땅에 여러분 태어난 것입니다. 여러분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습니까? 할렐루야, 할렐루야. 우리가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는다면 아무리 상황이 어려워도 절대로 낙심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오늘 요게벳처럼 모든 걸 하나님께 맡기고 여러분 담대하게 나아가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나에게 반드시 힘을 주셔서 이기도록 하실 줄 믿습니다. 이러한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